The only reason.
클래스는 영원하다. World class performer 첫 솔로 앨범으로 돌아온 카이.
네, 안녕하세요. 오늘 데뷔한 신인 가수 카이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야, 신인 가수 카이라고 소개를 하셨는데 아무래도 첫 솔로다 보니까 어떻게 진짜 신인의 어떤 그 처음 그 마음으로 돌아가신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네. 네네네. 네네. 네, 그래가지고 방금 인사드릴 때도 원래는 앉아서 할 수 있었지만 일어나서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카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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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렇게.
<laughs> 아, 뭔가 산뜻하다.
<laughs> 네, 네네네네.
예, 상큼한 느낌이 너무 느껴지는데, 근데 이렇게 어떠셨어요?
그렇습니다. 네.
솔로로 데뷔하셔가지고 처음으로 XR 무대를 꾸미셨잖아요.
네. 네네네.
어떠셨었는지?
일단은 지금 사실은 여기가 온통 초록색이잖아요, 원래는.
네네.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제 모니터 상으로는 새로운 세계가 또 펼쳐진다는 게 너무 놀라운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두 곡을 했는데 그 세트를 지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정말 간편하게 빠르게 정말 좋은 무대가 만들어진 것 같아서 정말 신기하고 좋습니다.
네. 네. 그럼요. 아,
네.
맞습니다. 정말 원하는 무대 마음껏 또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사실 오늘 오후 6시에 음원이 공개가 됐습니다.
네네. 네. 네네.
주변에서 연락 좀 많이 받으셨어요? 어때요?
네, 연락 많이 왔습니다.
네.
연락 많이 왔는데 제일 먼저 연락이 온 사람이 아무래도
가장 먼저. 아, 네.
가족들한테 연락이 왔어요. 근데 이제 누나들에게 연락이 왔는데, 아, 무대 너무, 뮤비 너무 멋있다.
네네. 네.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지금 덕심을 주체할 수가 없어서 <laughs>
네. 어머니께서, 어머나, 감격이죠.
네. 집 밖을 뛰쳐나갔다. <laughs> 네.
어머니께서 가출을 하셨어요?
네, 아니요, 가출은 아니고요.
아, 네, 집 밖으로.
바람을 쐬러 잠깐. 네.
<laughs> 너무 신나셔가지고 기쁘시니까.
네. 네.
멤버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아, 이제 저희 멤버들도 다 멋있다고 연락이 오고 고생 많이 했다, 몸 괜찮냐, 약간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봐 줬어요.
네.
네네.
아마 팬분들도 궁금해하실 것 같고 뭐 이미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번 앨범과 더불어 이 의상 컨셉은 어떤 컨셉일까요?
아, 네. 일단 이 의상 컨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 공개하죠.
네네. 네.
처음 공개한 Reason이라는 곡의 이제 의상이고요.
Reason.
네, 약간 힙합 R&B 곡인데 약간 신나고 리드미컬한 약간 댄스를 즐기실 수 있어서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컨셉 같은 경우에는 타이틀곡이 또 따로 있잖아요. 네, 그거는 이제 공개되는 최초로 파티비에서 공개되는 음무대, 그걸 직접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항상 멤버분들과 함께 하시다가 혼자 하셔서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할 것 같은데 좋은 점.
네네. 아, 좋은 점이요.
네.
일단은 그 카메라를 온전히 저만 봤습니다.
<laughs> 3분 내내.
<laughs> 아, 네네네네. 아, 그런 게 약간 좋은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그리고 조용히 있을 수 있어요. 네.
조용히 있을 수 있다?
네, 저희 멤버들이 워낙 재밌고 이제 쾌활하다 보니까 항상 이제 시끌벅적했었는데 약간 조용히 있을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쵸? 네. 어허. 그게 장점일 수 있겠고 단점이 있다면 굳이.
네네네. 단점은 이제 반대로 말하자면 그 조용하다는 게 단점이죠.
네. 네.
또 장점이자 단점인 것 같아요.
아, 좀 외로울 때도 있겠네요.
네, 외롭고요. 그리고 또 이제 제가 뒤에서 쉴 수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원샷을 안 받을 때는 제가 이제 뒤에서 쉴 수가 있거든요.
그럴 수 있죠.
그렇죠.
네.
근데 <laughs> 이제 온전히 저만 받으니까 3분 내내 신경 써야 된다.
아하. 단 한순간의 실수도 용납이 안 되는.
용납하지가 않는다.
아, 그게 좀 3분 내내 긴장하고 있어야 되니까 힘드시겠다.
네. 단점이죠. 단점이죠, 그게.
실수도 좀 하고 싶은데 말이죠.
네네네네. 네네네.
좋습니다. 아까 무대는 저희가 이제 확인하면 되는데 어떤 곡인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아, 네. 곡은 설명해 드려야죠.
네.
일단은 R&B 기반의 러브 송이고요.
네.
정말 말 그대로 직진 러브 송이에요.
아.
네, 음이라는 그 멜로디가 굉장히 가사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오는데요.
네.
굉장히 중독성이 있고 약간 나른하면서도 섹시한 분위기를 갖고 있는 러브 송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또 왠지 수능 금지곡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데 중독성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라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자, 그럼 오늘 야, 이제 6시에 나왔습니다. 따끈따끈한 카이의 솔로 앨범 우리 파티 피플 여러분들과 함께 언박싱을 해볼까요? 개봉 박두 self unboxing 개봉박싱. 야.
<laughs> 네, 아, 그럼 바로 해보겠습니다.
네, 시원하게 가시죠.
네, 일단 이거 같은 경우에는 flipbook이라고, 네네, 이제 많이들 어렸을 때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네네. Flipbook 뭐죠? 네.
그 공책에 그림을 그려서 빨리 넘기면 움직이는 거 아세요?
알죠. 여기 오른쪽 끝에다가 아래다가.
네, 네네네. 그런 식으로 이거는 사진으로 돼 있습니다.
오!
총 300장의 사진이 있고요.
네네.
제가 춤추는 모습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네. 네. 혹시 팬분들 다시 제대로 보고 싶으실 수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한번 넘겨볼 테니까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갈게요.
네네네네. 한번 보여주시죠. 네네네. 네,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의상으로 춤추는 모습이 계속 나와요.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춤이 기록된 거는 Reason이라고 제가 이번에 오늘 보여드릴 곡에 춤이 들어가 있고요.
네, Reason.
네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네.
여기에 아까 여기 보시면 포카가 또 있습니다.
아, 포토카드.
네, 포카가 또 있어야죠. 포카가 있어야죠.
가야죠, 가야죠. 이건 랜덤이죠?
네, 랜덤입니다. 네, 여기에 포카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야. 찢었다.
네.
아, 찢었어요.
<laughs> 네, 여기 뒤에는 이제 팬 여러분들께서 직접 포카의 이름을 적으실 수 있게 칸도 마련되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멘트가 다 랜덤이에요. 한 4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가지 정도.
네, 그걸 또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사진 다시 한번 얼굴 보여드릴게요.
네.
순간 지나가가지고 아쉬우신 분들 많을 텐데 요겁니다, 요거.
네, 그렇습니다.
제 얼굴로 또 방해해서 죄송해요.
<laughs>
아, 우리 카이 노랑머리 최고입니다.
네. 네.
자, 포카 네 종류가 있고, 맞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네 종류가 있잖아요.
네네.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공개된 버전 말고 좀 다른 카드나 다른 포스터 약간 느낌 좀 이렇게 알 수 있게 하나 좀 포즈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네. 네. 네. 아, 네. 제가 이 포카를 고를 때 약 200장에서 300장 정도 되는 사진 중에서 고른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더 이제 예쁘게 보실 수 있을 거고요. 네, 그 중에 하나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섹시한 거 갈까요?
<laughs> 아, 신인이니까 이거 열심히 해야죠, 또.
섹시 컨셉 있죠? 다 시키는 대로 해야 돼요.
네, 시키는 대로 해야죠.
<laughs> 신인은 원래 그래야죠.
신인이니까, 그쵸?
맞아, 맞아. 자, 섹시한 거 갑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섹시한 거 갈게요. 섹시한 거.
섹시하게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5초 드립니다.
네.
캡처하세요. 자, 5초. 자, 갑니다. 섹시 버전. 시작. 5, 4, 3, 2, 1. 자, 귀여운 거 갑니다. <laughs> 귀여운 거 갈게요.
신인이죠.
신인이에요.
신인입니다. 네, 신인입니다.
신인입니다.
네, 귀여운 거.
자, 귀여운 거 갑니다. 시작.
네.
3초만. 자, 캡처하세요. 3, 2, 1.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신인이니까. 자, 사랑스러운 표정.
네네네네네. 사랑스러운 거요. 방금 사랑했는데.
사랑스러운 거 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사랑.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 너무나 사랑스러워서 저 깨물어버리고 싶은 표정.
네네네네. 아, 깨물고 싶다.
자, 갑니다.
네.
시작. 3, 아우, 깨물고 싶다. 4, 2, 1.
네, 아, 신인이면 열심히 해야죠.
야! 예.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
감사드리고, 제가 갑작스럽게 부탁드렸는데, 그럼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 했으니까, 신인이니까, 사실 약간 짓궂은 것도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네네. 네, 어떤 것도 해야죠. 네. 네네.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익살스러운 거, 정말 빵 터질 만한 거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네. 익살스러운 거. 아우, 그런 걸 또 해야 되는 건가요?
네네.
아, 익살스러운 거.
<laughs> 우리 네네.
그거는 이제 제가 듣기로는 개그맨 분들에게도 웃겨주세요 하면 정말 힘들다고 들었는데 제가 그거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네. 그럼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우리 카이 씨는 뭘 해도 사람들이 다 웃을 준비가 돼 있으니까 그냥 한번 최대한 망가져 주시면 <laughs> 네네.
네. 네네네네네. 아, 예, 예, 예.
자, 갑니다. 신인이시니까
아, 어떤 식으로 익살스럽게요?
뭐든 좋습니다.
네.
정말 할 수 있는 최대한 망가질 수 있는 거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지금 오늘 솔로 앨범이 나왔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너무 신이 나요.
네.
그걸 한번 제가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것도 3초 드립니다. 우리 팬 여러분.
네.
자, 갈게요. 시작. 예! 3, 2, 1. 그만. <laughs>
제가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죄송해요. 아니, 진짜 죄송해요.
<laughs> 다 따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죄송해. 너무 죄송해요, 우리 카이.
네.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흔쾌히 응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아유, 고마워요. 네. 네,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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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뭘 하셔도 멋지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멋지셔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렇게 멋진 우리 카이 씨와 여러분께서 더 가까워질 수 있게 직접 채팅으로 좀 질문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름하여 카이야 궁금해.
어우.
자, 지금부터 카이에게 궁금한 게 있으시면 채팅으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한번 보내주시는 동안 짐작해 볼게요.
네.
팬분들은 어떤 걸 가장 궁금해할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이 앨범이 나왔잖아요, 오늘. 그리고 나서 반응을 쭉 봤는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Reason이라는 곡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그래가지고 약간 Reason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팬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아, Reason에 대한 질문들이 있을 것 같고.
네네네네네.
근데 평소에 팬들과 또 이렇게 소통도 많이 하시잖아요.
너무 많이 하죠.
어떤 식으로 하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팬분들이 볼 수 있는 건 전부 다 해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 뭐 팬분들 오늘도 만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오늘도 나오는 거고, 그리고 뭐 제가 형을 만나러 가는데 근데 만약에 팬분들이 저를 볼 수 있어요.
아,
그러면 그것도 하는 거고요.
와,
아니면 집에서 뭐 라이브를 한다든지 뭐든지 이제 팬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라면 뭐든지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네. 아니 정말 제가 소통의 아이콘이라고 느낀 게 이건 제 개인적인 이야기지만 한번 우리 카이 씨께서 어떤 라이브 방송에서 제가 진행하고 있는 프로그램 꼬꼬무란 프로그램을 좋아한다고 해주셨고 그날 팬분들이 저한테 DM으로 엄청난 제보를 보내셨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진짜 수백 분이 보내셨어.
네.
그래서 꼬꼬무에 한번 게스트로 모시면 안 되느냐 팬분들은 말씀하시는데 너무 바쁘시잖아요.
네, 네. 네. 아, 근데 불러만 주신다면 조정을 해서라도 나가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Yes!
<laughs> 이거 약간 방송을 통해서 <laughs> 네, 아, 그리고 네, 그것 같은 경우는 제가 진짜 팬이었던 게 시즌 1이 지금 촬영은 다 끝났잖아요.
<laughs> 진짜죠? 네. 네. 끝났어요.
10화까지인가요?
맞아요.
맞죠? 제가 그것도 알고 있어요.
이걸 다 기억하시네.
네.
그래서 제가 몰래 저는 안 믿기는 거예요. 카이 씨가 제 프로그램을 좋아해 주신다는 게.
네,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DM을 살짝 보내봤죠, 카이 씨한테.
네, 네.
그 답장을 친절하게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아우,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 혹시나 시간 되시면 꼭 한번 나와주시길 네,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한번 질문 어떤 것들이 왔는지 한번 볼까요?
네.
자, 어떤 게 와 있을까요?
카이의 최애곡이 뭐냐고, 지금 제가 오늘 앨범이 나왔는데 제일 좋아하는 노래가 뭐냐고 물어봐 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
저는 1분마다 바뀌어요. <laughs> 네.
<laughs> 1분마다 바뀌어.
네, 다 좋아가지고, 네.
다 좋으니까. 다 좋으니까.
예.
야, 근데 채팅창이 너무 빨리 올라가가지고 잠깐만, 이거를 닉네임도 읽어주시면 되게 좋아하실 텐데 이게 멈추질 않네.
그러니까요. 네, 네. 올라갔는데요.
네.
아, 여기 있네요. 라일라 분께서 레온이랑 라인은 뮤비 보고 어떤 반응이었어?
네.
저희 조카가 어떤 반응이었냐고.
네, 어떤 반응이었어요?
아, 근데 이제 약간 어린이가 보면 부적절한 그런 장면이 있어서 <laughs> 네, 아직 예, 물어보지 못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직 못 보여줬구나.
네.
혹시 몇 세 관람가인지 정해져 있나요, 그게?
아, 사실 근데 이제 모두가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하고 있는데요. 12세인가요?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12세. 네, 12세 관람가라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네,
야, 근데 너무 빨리 올라가가지고 닉네임을 읽어드릴 수가 없네.
그러니까요. 네, 오늘의 TMI는 아, 네, JKS6 땡땡땡땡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의 TMI는 제가 오늘 베이글을 2개를 먹었습니다.
뭐죠? 네.
네, 정말 TMI죠.
야, 저는 항상 지금 활동 시작하셨으니까 관리하시느라고 탄수화물 안 드실 줄 알았는데 베이글 2개나 드셨어요?
네. 아, 네, 그게 이제 저의 관리법. 베이글을 먹어요.
좀 소개해 주세요. 베이글 2개로.
탄수화물을 먹어야 할 때 쌀을 안 먹고 저는 이제 베이글로 다이어트를 해요.
네. 그러면 살이 안 찝니까?
네네네. 딱 이제 필요한 춤출 때 아니면 뭐 활동할 때 필요한 에너지만 딱 쓸 수 있어서 그거랑 한 끼.
그럼 하루 종일 그거만 드시는 거예요?
아, 베이글 두 개에다가 정상적인 식사 한 끼.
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안 드시고.
네네네네네. 네, 이제 탄수화물은 안 먹고요. 단백질 쪽으로 먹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신다고 합니다.
네. 네네.
또 저도 하나 골라볼게요.
예.
여기 있습니다. 우리 닉네임 아님께서 하나 보내주셨는데 이것만 한번 확인하고 시간 관계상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아, 조카들이 뮤비는 못 봤겠지만 들어봤을까요?
네. 네. 아, 네. 네네, 들어봤습니다.
듣고 나선 반응이 어땠어요?
조카들이 이제 저희 조카잖아요.
네네.
그래가지고 이제 발매되기 전부터 계속 들었었는데 계속 부르고 다니더라고요.
아, 이미 다 외웠어요.
네네. 아, 그것도 그거지만 약간 쉬워가지고 아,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곡이 진짜 좋은 곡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럼요. 난리 나는 거죠.
그래가지고 굉장히 뿌듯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우리 조카들도 이미 뭐 엑소엘이고, 근데 이제 솔로 활동하시니까 엑소엘도 엑소엘이지만 본인만의 팬 name도 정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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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긴 하지만요.
네.
일단 엑소엘 여러분들이 저의 팬이시기도 하고 하니까 저는 엑소엘 여러분들을 계속 네, 밀고 가고 싶습니다.
네. 계속해서 엑소엘로 좋습니다.
네네네네.
자, 지금 채팅이 그냥 활화산처럼 네, 막 솟구치고 있습니다.
네.
올라가고 있어요.
네.
자, 이 열기 그대로 이어서 카이 씨와 함께 게임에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게임!
예.
야, 인싸 게임.
아우.
카이와 파리비플이 함께하는 파리비 밸런스 타임.
예.
혹시 밸런스 게임 아십니까?
네, 알고 있죠. 요즘에 또 유행 아닙니까?
핵 인싸 게임이죠.
네네네. 네.
자, 우선 본격적인 밸런스 타임을 갖기 전에 우리 카이 씨가 민초단이라고 밝혔다고 하셨어요. 그죠?
네네.
아, 민초단. 저도 민초단인데.
아.
근데 아직 공식 입장을 표명하지 않은 다른 사안들이 또 있다고 합니다.
아, 그쵸, 그쵸.
이 사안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오늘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그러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죠?
네, 준비됐습니다.
공인이라면 누구나 <laughs> 밝혀야 하는 진실 밸런스.
<laughs> 네. 아, 그쵸. 진실해야죠.
예, 이거 어렵습니다.
네.
체리 주빌레 호 대 체리 주빌레 불호. 카이의 선택은 하나, 둘, 셋.
불호.
아, 진짜요?
네네. 아, 왜냐하면 안 먹어봤어요.
왜? 체리 주빌레를요?
예.
안 먹어보신 이유는 있으실까요?
제가 이제 뭐 아까도 말했다시피 그 뭐 간식 같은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이스크림을 먹을 때도 정말 가끔 먹고 그래가지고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네. 와. 그럼 가끔 드시면 민트 초코를 드시는 거예요?
민트 초코도 제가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먹을 수는 있다.
아, 흡입 가능한 정도.
네네. 그리고 뭐 아이스크림이 들어가면 하나 정도 차지하는 건 나쁘지 않다.
네. 그 정도 개념이에요, 아이스크림이?
네네네. 그쵸, 그쵸. 저는
찾아 드신 적이 거의 없으시겠네?
아, 진짜 가끔 생각날 때.
와, 그러시구나.
네.
일단 아이스크림에 대한 호감이 좀 살짝 낮은 것 같고.
네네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갈게요. 두 번째. 이건 어떨까요?
하와이안 피자 호 대 하와이안 피자 불호. 하나, 둘, 셋.
호.
아, 이건 호입니다.
네. 아, 저는 일단 파인애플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네. 네.
맞죠? 파인애플 들어간, 네, 그게 좋아하기도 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파인애플이 음식에 들어가면 생각보다 맛있더라고요.
뜨거워도.
네네네.
파인애플 좋아하신다.
네네.
좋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근데 이미 이 내용들 팬분들이 다 알고 계신 거예요? 아니면 이거 처음 공개되는 거예요?
모르실 것 같아요. 네네네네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처음 공개해 드릴게요. 패션에 늘 진심이신 카이 씨. 어렵습니다.
네.
평생 한 가지 옷만 입기 대 평생 한 가지 음식만 먹기. 카이의 선택은 하나, 둘, 셋.
이게 그건 거죠? 싫은 걸 고르는 건가요?
그렇죠. 아무리 이거 둘 다 사실 싫잖아요. 어떻게 한 가지만 해요.
네네네. 그 중에 나은 거.
근데 그중에 나은 거.
아, 네. 평생 한 가지 옷만 입기.
오, 평생 한 가지 옷만 입기를 차라리 택하겠다.
네. 네네네.
이유는요?
<laughs> 저희가 다 이제 밥 벌어먹고 <laughs> 살려고 <laughs> 다들 살아가는 건데요.
<laughs> 그렇지, 먹고 살려고.
예, 맛있는 거 먹으려고 사는 건데요.
예, 맞아요. 맛있는 거 먹는 재미가 최고죠.
네, 저도 이제 관리를 그만두면 이제 저도 이제 쉬는 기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비수기.
네, 그때도 이제 맛있는 거 먹고 해야 되는데 평생 닭가슴살만 먹으라고 살면, 아, 네, 저는 그거는 싫습니다.
그럼요. 끔찍하다.
네, 네.
미쳐버리겠다. 아, 차라리 한 가지 옷만 입겠다.
네, 한 가지 옷을 열심히 빨래해서 입겠습니다. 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말이죠. 파리 피플과 함께하는 밸런스 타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함께하는 거예요.
네, 네.
소통하는 겁니다. 야, 이거는 어려울 것 같은데.
아.
일단 카이 씨의 절친 백현.
네.
백현과 카이 두 분이 가족이 된다면, 자, 문제 나갑니다.
아우, 네.
1번 카이의 아빠 백현, 2번 카이의 아들 백현.
아.
자, 백현이 아빠일 것 같다 샵 1, 백현이 아들을 선택할 것 같다 백현을 샵 2로 채팅창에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정말 어렵네요.
자, 이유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이건 아직 답은 말씀하지 마시고, 우리 카이 씨가 만약에 백현 씨가 아빠라면 어떠실 것 같아요?
네네. 약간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뛰는데 <laughs> 네.
좋은 쪽으로요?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오, 어떤 면에서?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아빠가 굉장히 쿨할 것 같아요.
네. 아, 백현 씨가 쿨하시니까 다 이해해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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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가지고 네, 이해도 해주고 친구같이 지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뭐 아들이 원한다면 뭐 해봐 약간 이럴 것 같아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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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건 베스트 최고의 아빠죠. 자, 반대로 만약에 백현 씨가 아들이다. 그럼 어떨 것 같아요?
그렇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요?
너무 자랑스러울 것 같고, 내 아들이 엑소 백현이야?
네.
이러면 너무 자랑스러울 것 같은데 걱정이 조금 많이 될 것 같아요.
최고죠. 어떤 부분이요?
<laughs> 네.
<laughs> 이게 진짜다. 어떤 거, 어떤 거?
네, 걱정이 조금 될 것 같아요.
네네.
왜냐하면 워낙 장난도 심하고 재미있고 장난꾸러기다 보니까 우리 아들이 어디 가서 기는 안 죽겠지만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인기가 너무 넘칠까 봐, 네, 걱정이 좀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럴 수 있죠.
네.
아, 그러니까 혹시나 이제 또 아빠로서 늘 보호해줘야 되니까 비뚤어질 수도 있으니까.
네, 그쵸, 그쵸, 그쵸. 아, 절대 삐뚤어지진 않겠지만, 네네, 절대 삐뚤어지진 않겠지만 그래도 뭔가 장난이 심하니까, 네.
아, 그래요? 또 워낙 바른 생활 사나이인가 봐요, 백현 씨가.
그쵸, 그쵸, 네.
그런 걱정은 없으시겠네, 그러면.
네, 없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가지 이야기해봤는데 굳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 본다면?
네. 아, 네. 제가 지금 대답을 하면 되나요?
돼요. 괜찮습니다.
저는 제가 백현이 형이 아빠인 게 좋은 것 같아요.
아빠였으면 좋겠다.
네네네네.
쿨한 아빠.
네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우리 파리 비플 여러분들께서는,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께서는 카이 씨와 같은 생각을 하고 계실지. 자, 그 결과가 지금 집계가 다 됐다고 합니다. 바로 공개하도록 하죠.
네.
우리 파리 비플 여러분들이 선택한 카이 씨가 백현이 아빠였으면 좋겠다, 백현이 아들이었으면 좋겠다, 어떤 선택을 많이 했을까요? 그 결과는 바로 30초 후에 공개합니다. <laughs> 야.
<laughs> 방송이네요, 이게.